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상남자 리뷰어 우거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요. 아 오늘 리뷰할 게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실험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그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그걸 봤어요. 고무줄로 이제 수박 깨는 거. 너무 재밌고 좀 신기해가지고 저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오늘 왔거든요. 그 고무줄을 이렇게 감싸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 혼자 할게 아니에요. 그래서 특별한 손님 제가 한명 모셨거든요. 바로 한번 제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나오세요 동네요. 우리 동네 형이에요 동네요. 안녕하세요. 자 시청자... 바로 할게요. 바로 할게요. 아... 일단 가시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왜냐면 여기 인사도 할 필요 없는데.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놨고요 고무줄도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 비가 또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원래 하나씩 이렇게 리얼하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그게 안될것 같아요 니까 여러 개한 번에 이렇게 묶도록 할게요 비가 와요 여러분 비가... 어 비가 너무 많이 쏟아져가지고 저희 옷 여벌도 안 가져왔거든요 지금 비가 와요, 여러분. 비가 옵니다. 비가 와요, 여러분. 비가 와요. 많이 오네요. 비가 옵니다. s and a half hours later. 여러분. 근데 저희가 지금 고무줄만 계속 하고 있으니까 솔직히 좀 지루하잖아요. 자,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상남자 아닙니까? 상남자 좀 재미도 줘야죠, 그렇죠? 자, 그래도 오늘 좀 원초적인 웃음을 제가 준비해봤어요. 지금 보시면 까나리랑 커피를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저희가 이제 눈을 가리고 매니저가 와가지고 이거 커피랑 까나리를 이렇게 나눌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시고 그거 이제 표현하도록 할게요. 원초적인 웃음이지만 지금 상황에서 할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그런데 저희가 이제 안대도 준비했거든요. 이걸로 이제 눈으로 가리면 되니까. 그리고 저희는 주작이 아니고 리얼임을 제가 강조시켜드리기 위해서 이거 지금 뜯지도 않았어요. 이 부분은 저희 편집자분도 편집을 하지 말아주세요, 뜯는 것. 다 보여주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촬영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좀 텐션이 높은 거는 카메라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그런 거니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매니저가 와가지고 까나리랑 커피랑 나눠줄 거예요 저희는 보이지가 않고 이좀 남들 다 했던 거고 좀 유치하고 복불복 그거에 다 했어도 이런 거에서 또 재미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사람이 원초적으로 원초적인 웃음 딱 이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 우리가 리얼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카메라 쪽을 비추면서 따라야지 어우야. 어. 색깔 똑같은데? <laughs> 나 이거.

Day 투 수박이 점점 조롱이떡이 돼가고 수박이 점점 조롱이떡이 돼가고 있어요 어 <목소리도> 잠깐만! 형! 거품 나와! 어허허 나와! 카운트다운 갑시다 상남자가 뭐 이런거 가지고 상남자 뭐 <목소리도> 아잇 잠깐만요! <웃음> <웃음> 상남자 자꾸 도망가요 한번 해놓고 목이.. 목이 있어봐 아, 아. 목이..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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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쁘게 잘렸어 <laughs> 보이십니까? 굉장히 정갈하게 잘렸죠 이거 저희 재봉틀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저희 형이 네, 저희가 이제 이거 맛있게 먹는 영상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굉장히 정갈하고 이쁘게 잘렸죠. 저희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음, 갈아. 음, 내가 갈아지상에서 직접 사온 거예요. 맛있는 거예요. 다 먹고 주변은 깨끗이 치우고 갈게요. 저희가. 자, 이따 인증샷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진짜 가면으로 어가 터줄 때. 소리가 나네 우두질스카 저희 이번 영상 촬영한다고 지금 세 지석. 한한 친구는 지금 다쳐가지고 팔 여기 핀 하고 있고. 난뭐 했냐? 아나 까나리 맞고 지금 온 몸에 까나리 냄새에다가. 이 형만 멀쩡해. 비 맞았잖아요. 아니 까나리 먹은 사람이 이 사람인데 나만 피해 봤어. 아 비는 다 맞았고요. 어우 아, 비도 저 옷에 다 젖어가지고 저희 이렇게 고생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자, 다음주는, 다음주는, 아, 조용히 해봐도 맨 마무리할게. 자, 다음주는 저희가 더 재밌는 영상과 신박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광이었습니다